안녕하세요, 대구 제이에스카입니다. 자, 이번 차량은 이십오 년형 팰리세이드 신형 차량입니다. 자, 고객님께서 파워뱅크 매립하시려고 삼 열을 제거하고 구조 변경 후 이렇게 수납함을 만들어서 오셨어요. 자, GSP올인원 삼백 암페어 제품 중간에다가 매립을 했습니다. 원래 중간에 격벽이 있었는데 저거를 분해해서 배터리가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잘라냈습니다. 그리고 왼쪽 편에 콘센트와 시가잭, 그리고 인버터 스위치. 자, 인버터 스위치 키면은 이백이십 볼트 작동이 되고요. 위쪽에 십이 볼트 콘센트 두 개 만들었습니다. 왼쪽에 적산계 있고요. 밑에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 자, 이렇게 왼쪽 편에다가 깔끔하게 예쁘게 순정틱하게 이렇게 시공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했고, 그리고 이제 뚜껑에 닫으면은 평평하게 평탄화가 됩니다. 고객님께서 그냥 트렁크하고 똑같이 평탄화 되게 이렇게 만들어 주셨고요. 어, 삼 열 그 트렁크 뚜껑 열어도 거의 뭐 간섭 없게 살짝 끝에만 간섭 있지만은 트렁크 열고 하는 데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수납함 여는 데는 이렇게 시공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꼭 해야 될 트렁크 버튼, 이것도 위쪽에다가 버튼을 장착했습니다. 자, 카박 가시면은 꼭 필요합니다. 이거 트렁크 열고 외부 보고 환기도 시키고 해야 되기 때문에 꼭 필요하고요. 그리고 이 열 시트, 아, 그리고 무시동 창문, 저기 스위치가 있는데요. 저걸 한번 누르고 창문을 내리면은 이제 창문이 시동이 꺼진 상태에서도, 저렇게 시동이 꺼진 상태에서도 창문을 작동할 수가 있습니다. 차박 가서 밖에도 봐야 되고 환기도 시켜야 되고, 저거 한번 누르면은 삼 분 동안 전원은 작동됩니다. 삼 분 동안은 창문 네 개 다 이제 열고 닫고 할 수 있고요. 삼 분 후에는 자동으로 전원이 차단됩니다. 자, 이렇게 시공이 완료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열 시트 평탄화도 이제 가능하고요. 이렇게 누르면은 이제 이 열 시트 평탄화 됩니다. 평탄화해서 차박하실 때 편안하게 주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평탄화 가능합니다. 이 시트가 팰리세이드인데요. 이브이나인 육 인승 뭐 요런 차하고 구조가 똑같습니다. 이렇게 평탄화도 가능하니까 미리미리 예약을 하시고 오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신형 팰리세이드 차량에 올인원 삼백 콘센트 매립, 평탄화, 트렁크 버튼, 무시동 창문 버튼까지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했습니다. 자, 최선을 다해서 시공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